나한테 왜 그래요, 진짜? 이혼도 떠나는 것도 두 분 맘대로 결정해버리고 왜 나한테 말 안 해요? 왜? 왜 내 마음에 신경도 안 쓰는데요? 크리스마스 때마다 산타 할아버지한테 빌었어요. 안 울 테니까, 착한 일 많이 할 테니까 엄마를 되돌려 주세요. 그래서 엄마 아빠랑 같이 밥 먹게 해주세요. 내가, 내가 얼마나 착한 아이가 되려고 노력했는지 알아요? 근데 나도 이제 어른인데 그런 거 신경 쓰고 싶지도 않은데 여전히 나는 엄마 아빠랑 있으면 일곱 살 그때로 돌아가 버린단 말이에요. 평생을 거기에 매여 살았는데 이만큼 컸는데도 아직도 아직도 나는 엄마 아빠랑 같이 밥 먹고 싶어요. 맞아요. 미숙 이모가 더 편해요. 근데도, 그런데도 항상 항상 엄마가 보고 싶었어요. 집에 가요, 엄마. 나는 아직도 엄마가 많이 필요해요.